알보나 뭐 필로덴드론이나 보시면 이렇게 끝에 이게 막 물러요. 이게 물꽂이를 해도 물러. 계속 물러. 그래가지고 그걸 자르고 자르고 또 잘랐는데도 또 물러. 그러시는 분들 많거든요. 왜냐면 이미 물렀는데 자르고 말려서 다시 물속에 넣어도 얘는 아파요. 그냥 좀 아픈 애야. 원래부터 아픈 애였어. 이럴 때는 이거를 물속에 담그시는 것보다 이렇게 되고 또 막 잎이, 어떤 애들 보면 잎이 막 이렇게 쳐져요. 왜냐면 여기서 물을 못 먹거든. 뿌리도 없고 줄기는 물러가지. 그러면 막 잎이 막 이렇게 축 처져요. 이런 거를 살리는 방법, 잠깐 짬을 이용해 제가 알려드릴게요. 되게 쉬워요.
그 살릴 수 있어, 그거를?
요거 검은 부분, 무른 부분 있으면은 싹 도려내주세요. 카터칼이 제일 뭐랄까 예리해요. 예리하고 얇아.
섬세하다고.
얇아. 대신 손 조심하시고, 대신 카터칼이 휘어요. 좀 휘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이게 싹 다 잘라내셔요. 잘라내시고 이렇게 말려. 꾸덕하게 말려. 그 말린 거를 물에다 꽂지 마시고
근데 얼마나 말려요?
꾸덕하게.
그냥 손으로 만졌을 때, 이거는 퍼석퍼석하다 싶을 정도로?
아니 그냥 꾸덕꾸덕하다?
그러니까 물기가 안 묻어나오는 정도?
그렇지. 이게 단면이 딱 봐도 말라 보이는 정도?
어, 어, 음, 음, 음,
이렇게 말리셨잖아? 잘 말려요. 잘 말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물에 넣지 마세요. 물에 넣으면 또 물러.
음.
자, 요런 지퍼백 하나 준비하셔서,
저 흙이보배 10리터 봉투.
저 지퍼백 참 좋아하거든요. 준비해 여기 넣으세요. 어차피 다 망가진 거 뭐 이렇게 잎을 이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넣으세요.
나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.
그럼 나 이거 원래 다 안 알려줘. <laughs> 근데 기다리시는데, 자, 이렇게 넣으셨죠? 넣으신 상태에서 이걸로 물을 뿌려줘.
어디다가?
많이도 뿌리지 마요, 그냥.
아니, 안 보여요, 뭐.
응?
잎에다가?
아니 뭐 그냥 이렇게 놓고 뭐 잎 뒷면이나 앞면이나 뭐 이렇게 좀 뿌려줘요. 이 안에 습기가 있게 하려고. 많이 뿌리시면 안 돼요.
아,
병모에도 좀 뿌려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물이 조금 안에 이렇게 송골송골하게 이렇게 생기잖아요.
그냥 가습기 정도 느낌으로?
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
이렇게 바람도 불어야 되나요? <laughs>
이 좀 빵빵해져야 되니까.
아, 공간을 주려고?
이 잎이 다칠까봐 너무. 이렇게.
이산화탄소?
아니 그냥 좀 빵빵하게 해주려고. 이렇게 했죠.
이쁘네. 어.
이렇게 해서 그냥 저기 햇볕 안 드는 밝은 곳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놔요.
<laughs> 길을 넘나요. 음, 음, 음,
이렇게 딱 걸어놔.
음.
걸어놓고
햇볕 안 드는 밝은 곳은 어떤 곳이죠?
창문 옆에 그냥 밝은데 굳이 식물등 안 비춰도 돼요.
식물등 있어도 되고?
이런 거 비추는 것보다 좀 안 비치는 게 나아.
이, 아, 아, 어,
그냥 밝은데, 집안에 밝은 데다 이렇게 딱 걸어놔요. 걸어놓잖아요.
음.
안 죽어요.
더 안 아니, 더 물러 들어가지는 않아?
죽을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더 물러 들어갈 수도 있는데 물꽂이 하는 것보다 덜해요.
근데 안에가 어차피 습기가 있어서
습기가 있어요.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잎은 뿌리로도 물을 먹고 영양분을 섭취하지만 줄기하고 잎 뒷면, 기공으로도 그 영양분하고 수분을 흡수해요.
광합성도 하고.
예, 광합성은 앞면만 하는 거고 줄기에서도 광합성을 하고.
음, 음,
그러니까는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은 이 안에 있는 습기로 인해서 얘가 뒷면으로 수분을 충분히 자기 필요한 만큼 빨아들이면서 이제 뿌리를 발생하려고 노력을 해요.
음, 음. 아, 그러니까 무름을 좀 늦추게 하면서 뿌리를 받는 목적이군요.
방지하기 위해서. 예. 그렇죠.
아, 왜 나 이제 알려줘?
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 물 없잖아요. 물 없어도 당신
<laughs> 알았어.
나 이거 블로그에도 안 올린 거야. 아무데도 올린 적 없어요.
그러니까.
이거는 여기서 처음 밝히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거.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. 생각보다 뿌리 잘 나와요.
음.
근데 여기서도 물른다 그러면 그건 답이 없는 거고.
아, 나 궁금한 거 있어요. 이거 내 개인적인 질문인데, 그 물른 거를 막 또 자르고 또 자르고 또 자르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 어디까지 잘라도 돼요? <laughs> 나 그게 되게 궁금했어.
자, 벌브의 반까지 괜찮아요. 벌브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은 이 동그란 거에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은,
음. 아니, 나 이걸로 보여주면 안 돼?
아, 그래?
이 볼배 반이라는 게 어디, 이렇게?
아니, 아니. 옆으로.
이렇게? 아,
벌브의 반까지 괜찮. 설명하려면 좀 괜찮은 걸 가져와야 돼.
이까지는 잘라도 된대요.
네. 대신에 눈자리가 잘리면 안 돼요.
눈자리 어디 있어, 얘 지금?
눈자리가 잘리면은 여기 반대편에. <clears throat> 거기 톡 튀어나와 있잖아.
안 보이는데. 아, 이거? 아, 요게 눈자리래요, 요거.
눈자리는 잘리면 안 돼요.
음,
눈자리는 잘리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눈자리만 살아있으면 돼, 무조건.
음,
눈자리만 살아있으면은 어떻게든 살아요.
음.
이 눈자리가 있잖아요. 이게 이만큼 다 잘라내도, 이렇게 잘라내도 살고, 옆으로도 이렇게 잘라도 살아요.
그럼,
그러니까는 검은 게 없을 때까지 완벽하게 커팅을 해주시는데, 만약에 눈자리가 잘렸다, 눈자리까지 검게 됐다 그러면 버리시면 돼요.
아, 그럼 마지노선이 눈자리네요.
과감하게. 그렇죠. 눈자리가 있어야 무조건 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걔 지금 당장 잘라야 되겠구만, 상태 보니.
예? 아, 이거 굳었잖아, 이제. 굳었어요.
음,
굳어가지고. 그래서, 오래 또 들어주셨으니까.
음.
이 팁 하나 정도는.
이거는 진짜 나도 처음 보네.
예.
아.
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, 방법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소소하게 또 찾아가고 연구하면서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거고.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식생활 즐겁게. 전에 왜 이렇게 벌브 잘 무르는 알보 있으면은 이렇게 그냥 해서 물꽂이 하지 말고 이렇게 해놔라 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.
물꽂이 하지 말고.
예, 기억하실래나? 자, 이거 성과물을 또 보여드려야지 믿으시지.
잘 났어? 얼마나 됐지? 거기 넣어놓은 지?
두 달 된 것 같은데?
보통 물꽂이 하면 얼마나 걸려?
금방 돼.
다 다르지?
금방 되는데 이 중요한 게 이렇게 한번 물르기 시작한 거는 뿌리 받기가 힘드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.
이 뿌리 한 개밖에 없는데?
반대쪽으로 돌려야죠.
아, 그래? 아, 어머, 여기 났네.
이렇게 나요. 나니까 이렇게 나면은 이제 여기서 다시 물꽂이로 해가지고 좀만 더 받은 다음에 흙에 심으시면 돼.
잘 안 보여. 이렇게 하는 거는 잘 안 되고 자꾸 무르는 애들 이렇게 하는 거지.
예, 자꾸 무르는.
자,
그러니까는 잘라도 무르고 잘라도 무르는.
막 잘라고 자르고 자르고 잘라도 막 답 없는 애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시고 저렇게 지퍼백에다가 분무 칙칙칙 해가지고
예, 이렇게. 분무만 칙칙 해가지고 물 넣는 게 아니라 분무만 하시면 돼. 그 다음에 이렇게 싹 넣어 놓으시면은 어차피 이 잎이 없어져도 여기서 새 잎이 이쁘게 나오면 되잖아요.
그동안 그거 한 번도 안 열어도 되나?
안 열었어. 네.
아, 그냥 안 썩고 잘 있네?
사실 한 번도 관심을 안 줬어. 원래 이런 거 관심 주면 안 돼요. 그냥 가만히 냅둬야 돼.
한 번도 지퍼백을 개봉하지 않았다고 하네요.
그리고 그냥 이렇게 딱 받아가지고 계속 여기 빨래집게에다 이렇게 걸어, 빨래집게.
원래 제가 있던 자리가 저기예요.
빨래집게에다 이렇게 해서 딱 걸어놓고.
그 옆에 하나 더 있네.
네, 해놓으면 돼요. 네, 그러니까 자꾸 벌브 마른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, 죽으면은 최선을 다했는데 죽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.
<laughs>
그냥 걔네들은 잘 보내주시고 대신 최선은 다 하셔야지. 그러니까 이게 개체에 따라서 건강한 개체는 안 무르고 아닌 개체는 무르고 그런 거예요. 예.
그러니까 여러분 그 무늬가 DNA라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나올 애는 나오고 무늬가 안 나올 애는 안 나오는 것처럼 물꽂이를 해도 어차피 약한 개체는 안 된대요. 근데 저렇게까지 이제 마지막에 한 번 더 해보는 거죠. 저렇게 해도 안 된다. 그러면 이제 그냥 빠이빠이.
빠이빠이 그런 거죠. 그냥 너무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.
그럼 설이 아빠 저거를 이제 물꽂이 하면 되는 거야, 다시?
이제 물꽂이에서 뿌리 좀만 더 받아가지고,
근데 물꽂이 하는 동안 또 물르면 어떡해?
근데 이렇게 뿌리가 어느 정도 나오면은 덜 물러요, 그때.
아, 아예 없는 거보다는.
덜 물러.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.